하자는데? 원래 항상 누구든 자신은 있어. 혼토 형하고 붙여, 붙여주라고요? 야, 그럼 내 부하 한 명이랑 붙어볼래? 너가 이기면 나랑 해준다. 어, 그니까 내 부하 한 명 이기면은 넌 나 못 이기니까 내 부하부터 이기고 와라. 그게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게 자꾸 혼토 형이 저랑 자꾸 일 대일을 하자고 방송 키자마자 부탁을 하니까 저 친구부터 이기면 내가 둘 중에 이긴 사람하고 해준다, 내가. 오케이. 야, 둘 중 승자는, 왜냐면 저 도발러도 나랑 일 대일 하고 싶어하고 혼토 형도 나랑 일 대일 하고 싶어 하는데 둘 다, 아, 여기서 이기는 사람이 나랑 하는 거다. 둘 다 어차피 팀플 하면서 도발하는 건 똑같다. 예. 동족, 동족이야, 이거. 어, 너랑 같은 라인이야. 너랑 혼토 형이랑 같은 스타일이야. 그, 그 게임하면서 남 탓하는. 같은 동족끼리 만난 거야, 이거 지금. 자, 일단 갑니다. 아니, 갑자기 혼토 형님이 지금 일 대일을 저랑 계속, 예, 하고 싶다고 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명경기네요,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리얼 명경기인데, 이게? 아, 암냥이 반갑다. 아니, 왜냐면 얘가 아까 전에 그 팀플 할 때 하도, 하도 남 탓을 많이 하길래, 근데 얘가 이제 같이 팀플 하자 해서 내가 너 못한다서 아, 못한다고 안 한다고 하니까 일 대일을 뜨자고 했거든, 나한테. 예. 일 대일 뜨면 자기가 이긴다고 해서. 근데 얘 아이디를 살짝 쳐보니까 일 대일 좀 했던 친구더라고, 전적을 보니까. 이십사 승 구 패. 예.
근데 혼토 형님도 오늘 하루 종일 일 대일 ladder 연습했다고 저랑 일 대일 붙고 싶다고 계속 아까부터 방송 키자마자 들어와가지고 계속 해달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이긴 승자랑 해주면 되겠네. 어, 근데 둘 다 에이피엠 미쳤는데? 둘 다 에이피엠 사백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처음부터 방송을 봐서 상황을 알아야 재밌는 거야. 지금 딱 방송 와서 들어온 사람들은 어, 지금 얘네들 뭐 하는 거지? 뭐 하는지 모르거든요, 지금은. 야, 일단 테란 일 대일 할 줄 알아요, 심시티가. 요쪽에 zealot을 원질 찌르기를 하면은 요 왔다 갔다 해서 zealot을 막으려고 지금 심시티를 이렇게 한 거고, 혼토 형님 같은 경우는 지금 아직까지 게이트를 안 짓는다, 안 짓는다는 거는 땡넥, 예, 땡 넥서스를 가겠다는 겁니다. 지금 갑니다, 넥서스 지으러. 아예? 뭔 빌드야 이거? 아니 왜 사백 원까지 모았다가 게이트 가는 거 이거 뭔 빌드죠? 저도 혼토 형님의 빌드는 약간 아이러니 해가지고, 예, 이거 뭔 빌드죠? 넥서스 짓고 게이트 짓나 사백 원 모아서 게이트 지으면 겟더블로 일부러 약간 돈을 모은 건가? 일단 아무튼 게이트 더블. 아, 혼토 형님은 십이 승 육 패예요? 아, 이거 있는 빌드인가요? 십오 개 더블? 아, 아, 나 정찰 가는 테란 선수. 근데 내가 얘랑 일 대일을 해봤는데 잘하더라고. 솔직히 나 질 뻔했어. 못하는 애가 아니거든, 얘. 내가 볼 때. 할 줄 아는 애더라고, 게임을. 그리고 되게 아까 마린을 공격적으로 쓰네. 토스 상대로 씨, 마린으로 정찰을 가는데? 아, 그러면 지금 코어 짓고 있는. 또 솔라 선수도 ladder S 아닌가요? 솔라님도? 아, 일단은 제가 볼 때 테란 이제 치즈 나가거든요? 어? 이 새끼 멀티 빠르네? 하고 에스씨비 지금 일곱 개랑 마린 지금 세 마리. 이거 probe로 보면은 막을만 하거든요? 근데 아직 치즈 나오는 건 못 본 것 같은데? 이것도 형님 막을 수 있나요? 벙커 짓고 있거든요?
어, 근데 dragoon 나오고 혼토 형님도 기본 유닛 컨트롤은 좋기 때문에 일단은 근데 이거 에스씨비가 많아서 넥서스, 아, 근데 probe 하나 잡혔고요. 에스씨비 막, 아, 비비기. 자, 일단 지금, 어, 근데 혼토 형이 dragoon 컨트롤로 마린만 줄여준다면, 자, 이거 테란 당황했죠. 에스씨비 싸워야 되는데, 어, zealot 찍는 판단. 네, vulture도 왔고요. 마린이 일단 벙커에 들어, 간, 아, 일단 마린 잡는 거 좋아요. 예. 왜냐면 여기 마린이 지금 세 마리 들어갔으면 넥서스 날아가는데, 마린이 지금 밑에서 놀고 있거든요, 또. 자, 근데 테란도 근데 좋거든요. 아, 근데 vulture 하나 잡힌 거 커요. 이게 팀플 유저의 질드라 컨트롤에 또 자존심 유저이기 때문에. 아니, 나는 혼토 형님이 혹시라도 이 경기를 지면은, 야, 이거 아니야, 무시, 이거 다시 해, 이거 무효야. 내가 원래 그렇게 하려고 안 했는데 갑자기 누구한테 전화가 왔거나 모니터가 갑자기 꺼지시거나 소리가 안 들렸거나 뭔가 혼토 형님이 이유가 생길까봐 이러면 테란은 앞마당 날리고 지금 혼토 형이 로보틱스를 가야 되거든. 내가 볼 때 삼, 그치, 페어리게이트가 아니라 앞마당은 어차피 못 지켜. 근데 테란도 에스씨비 나왔는데 어, 테란 판단 좋네요. 앞마당까지. 어, 이거 테란이 좋은 것 같은데? 일단 토스도 뭐 probe는 많은데 빨리 앞마당을 다시 넥을 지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파업됐는데 왜 안 깨? 벙커 깨야죠. 그쵸. 일단 에스씨비 두고 시간 벌려는 테란. 마인업인가요? 이거 시즈 모드업인가요? 아, 이거 시즈 모드 먼저, 아, 마인업 먼저 했네. 근데 이게 지금 드라가 두 개가 왜 여기 있는 거죠? 빨리 벙커를 깨야 되는데 진작 내려와야 되거든요? 당황했나 혼토요? 안 내려와요 아까부터. 지금 네 마리로 깨야 깨는데 이거 이거 안 내려오면 안 내려올수록, 아, 내려오네 이제. 안 내려오면 안 내려올수록 벙커 늦게 깨져서 멀티 늦거든요? 그 옵저버도 늦고 아존도 올라가는데 그 마인 때문에 dark templar 준비하는 것 같은데 안 통할 것 같거든요? 아카데미도 올라, 어, 테란 잘하네. 이러면서 업테란에 dark templar 대비용 또 스캔까지. 아, 이러면서 멀티 못 먹게 마인. 뭐 잘하는데 테란? 테란이 못하는 친구가 아니에요 이거. 어쩐지 나랑 일 대일 하자고 하더라고.
아니, 왜냐면 나도 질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질 일은 거의 없겠지. 예. 난 일부러 얘가 아까 이제 하도 이제 채팅러쉬를 많이 하길래 팀플 할 때 빡치게 하려고 이제 니게임 안 해주는 척 한 건데, 어, 일단 헌터 형 이것까지 걸렸죠. 아, 이거 지금 꼼꼼해요. 지금 테란 선수가 그 일 대일 좀 했던 친구예요. 내가 볼 때 학창시절에. 예. 일 대일 좀 했던 친구라서 트위치로는 못 봅니다, 형님. 그 트위치로는 안 해가지고 지금 일단 이러면서 다크 드랍을 준비하고 있는데 이미 스캔이 있기 때문에 armory도 올라가 있고, 그리고 테란이 스캔을 또 안 쓰네. 이거 테란이 지금 스캔 하나 본진에 때리면, 어, 본진 때렸죠? 템테크 올라간 거 봤죠? 아마 엠베 지를 겁니다. 어, 이런 삼 어, 삼 커맨드까지 엠베도 바로 짓죠. 템테크 보자마자. 오늘 테란 잘하는데? 지금 헌터 형님이 빨리 여기 마인 제거하고 열두 시 멀티라도 테란보다 먼저 돌아가야 되는데 테란이 command 먼저 짓고 있어서 못 이길 것 같은데? 앞마당도 지금 테란이 먼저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의 한 칠 대 삼 정도로 테란이 유리하죠. 예, 또, 또 probe까지 끊는 우리 비매너 유저 선언합니다. 토스 대 제가 Z로 저도 나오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아, 신청을 하고 싶다고 요거를. 아, 요거는 신청이 안 됩니다, 형님. 뭐 연승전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신청하셔도 어차피 안 됩니다. 예. 아, 이러면 command starport까지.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아까 전에 앞마당을 진작 사드라 때 바로 내려서 깨고 앞마당을 먹어도 테란이, 아니, 토스가 불리해 보였는데 앞마당 너무 늦게 먹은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세 번째 멀티가 테란이 더 빨라. 어, 그래도 다크 템플러로 시간 벌어주는 건 좋아요. 그러니까 나 혼토 형님 그런 빌드 처음 봤어. 십오 겟넥. 나우나야가 뭔 말이죠? 여기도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마인 제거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이제 옵저버 나왔는데 아, 이거 혼토 형님 괜히 덤빈다고 했다가 이거 그냥 참교육 당하겠는데요? 이래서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가지. 괜히, 괜히 해보겠다 하다가 지금 괜히 이제 지금 못 이길 것 같거든요. 테란 많이 잘하거든요. 예. 아니, 왜냐면 오늘 혼토 형님이 일 대일 ladder 연습 많이 했다 해가지고 약간 기대를 했는데, 아, 이거 좀 기대에 못 미치는 경기인데? 아, 그쵸, 예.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갔거든요, 이게. 아니, 왜냐면 혼토 형님이 내가 해도 이길 수 있어 하고 이제 오신 건데, 못 이길 것 같거든요, 지금? 너무 불리한데? 이제, <clears throat> 아비터 테크도 타야 되는데, 아비터 테크도 너무 느리고, 그렇다고 해서 세 번째 멀티가 토스가 빠, 아직도 마인 제거를 못했어. 열두 시도 못하고, 아홉 시도 못하고, 너무 토스가 져 있는데, 업그레이드도 안 들어가고, 이제 공일업인데, 테란은 업테란이었거든, 애초에. 이일업 될 거야, 이제 곧 있으면. 테란이 그냥 이일업 때 팩토리 늘려서 치고 나오면 막을 수가 없어. 대비도 다 돼 있고. 그러니까 원래 테란이 멀티가 조금 더 빠르면 토스, 아, 그래도 야, 이러면서 가토 형님의 하이템플러 견제. 그래도 에스씨비 한 한 부대 잡았어요. 어, 이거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약간 팀플 유저답게 조금 약간 상황은 안 좋지만 견제를 통해서 좀 따라가겠다. 근데 이거 너무 늦거든요, 여기 멀티. 아, 그래도 에스씨비는 많이 잡았어요. 근데 인구수는 테란이 원래 더 적어야 되는데 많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늦었어요, 지금 마인 제거가. 음, 이제 넥서스인데, 그러니까 이게 여기 뭐 넥서스 돌아가고 이제 일곱 시 쪽이나 한 시 쪽에 멀티 먹으면서 게이트 늘려놔야 되는데 인구수 확보해놓고 아비터까지. 아, 근데 테란이, 아, 역으로 견제. 진짜 힘들어졌는데요. 그러니까 견제를 해야 되는 쪽은 지금 혼토 형님인데 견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아, 다시 한번 견제 준비하고 있긴 합니다. dropship을 먼저 잡아줘야죠, 드라곤은. 아, vulture까지.
아, 지금 토스 정신이 없어요. 그 아비터 테크도 올라가 돈도 많이 남고 테란 선수는 돈도 잘 써주고 있거든요. 팩토리 늘어났고 이제 다 늘어나고 있고 이 일업 이제 되거든요. 일, 일업 돼 있고 이제 Stargate인데 이게 아비터가 나와 있으면은 테란이 리콜 대비를 하고 나와야 돼서 되게 까다로운데 리콜 대비도 안 하잖아요 지금. 터렛도 안 짓고 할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아, 자신있게 지금 혼토 형님이 한번 해보겠다고 이제 괜히 가셨다가 우리 공방 도발러한테 지금 아 다시 한번 견제 가지만 아 이번에는 그냥 맨땅에 스톰 맨땅에 샤롱 스톰 날렸어요. 어 근데 이, 여기 이 테란분 아까 이 팀플 하는 거 봤는데 요 정도 일 대일 실력이면은 팀플도 어느 정도 배우시면 잘하겠는데요. 나이도 내가 볼 때는 한 이십 대 후반에서 한 삼십 대 초반? 많아봐야 삼십 대 초반 같은데 이십 대 같거든요 지금. 아, 이거 테란 그냥 통통포로 나가도 인구수 차이가 백육십 대 구십이기 때문에 아 지금 혼토 형님 냅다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도망가죠. 마인도 다 밟을 것 같아요 이거. 아직 테크도 안 올라갔기 때문에 아 지금 테란 선수 계속 올라와. 지금 이 일업 타이밍 때 진출을 하려고 지금 일단 공사업까지 찍어놨기 때문에 타이밍도 좋아요 지금 테란이. 베슬까지. 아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혼토 형님 진영 아홉 시 진영 견제까지 어질어질합니다. probe로 못 막죠. vulture 두 개랑 탱크 하나인데 씨. 괜히 probe 한 부대 덤볐다가 개뚜까 맞았어요. 이러면 테란 진출하면서 멀티까지 먹고요. 아 혼토 형님 과연 뭐라고 채팅하실지. 지지. 아니 근데 제가 아까 이 테란분하고 일 대일 해봤는데 잘하더라고. 어, 아니 못하는 사람이 아니야. 내가 볼 때 ladder 한 뭐 S 정도 찍을 것 같아. 아, 혼토 형님 어떻게 되신 거예요? 어떻게 되신 건가요?
도박 빌드였다고요? 근데 도박 빌드가 아니고 그냥 했어도 졌겠는데요, 형님 하는 거 보니까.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 후타 zealot 안 찍고 그냥 드라를 찍어서 드라 네 개로 막았어야겠는데. 아, 제대로 한다고 형님? 아, 근데 이미 혼토 형이랑은 혼토 형이 못 이기는 상대예요. 예. 혼토 형이 못 이기는 상대예요. 딱 봤을 때 객관적으로 판단해야 돼, 이거는. 예. 혼토 형님이 지금 더 덤비면은 개뚜까 맞거든요, 이거. 제가 제 선에서 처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예. 난 ladder 그런 거 안 한다. 너 같은 팀플 하다가 입 터는 애들 참교육할 때만 한다. 아, 아까 질 뻔했습니다. 예. 또 질 뻔했습니다. 예. 아, 나도 프로토스로 한번 해볼까? 아니, 아니, 안전하게 저그로 가자. 이영호급 같다고요? 아, 이영호급은 아니죠. 예. 이십 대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약간 훈토 형님이 너무 자신감 있게 도전하셔가지고 이길 줄 알았는데 그냥 압살당해버렸네. 그냥 압살당한 거야, 전판은. 뭐 해보지도 못했어. 아, 뭔가 이러면 팔 배로 갈 것 같은데.
아니 암냥아, 너 일 대일 못하면서 뭔 안다는 듯이 채, 채팅 오지게 치는 거야. 암냥이 일 대일 개암이잖아. 괜히 암냥이겠냐고. 아니 정찰 왜 이렇게 빨라 해? 테란이 원래 이렇게 정찰이 빠르다고? 나 혼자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혼토 형님도 나와서 인정을 하더라고요. 잘한다고. 어. <laughs> 아 이거 팔 배럭이네. 아 이거 좆됐네. 팔 배럭 할 것 같더라고. 아이씨. 팔 배럭 비매너 아니냐 이거. 인간적으로. 아, 내 학창시절 때 침 좀 뱉었다 아이가 임마. 넌 나한테 안 돼 임마. 넌 씨발 ladder A, A도 못 찍는 친구가. 씨. 혼토 형님 아시겠습니까? 저는 딱 보시면 아시잖아요. 지금 보면 저는 이 친구 제가 요리하잖아요. 형님 요리 당했잖아요. 저한테 일 대일 덤비지 말라 이 말이에요 형님. 왜 자꾸 스틱한테 일 대일 덤빌라고 하는 거야. 안 됩니다 혼토 형님 저한테. 아 노지지 인성 터졌죠. 네, 나갔어요. 저는 ladder S 무패로 찍습니다. 아, 얘 또 나갔네. 도망갔네. <laughs> 도망갔어. 아, 이 친구 도망갔네요. 아까 도망가던데.
그러니까 얘가 아까 도망가다가 밥스타 빡. 근데 이게 나 심리를 알아. 저도 팀플은 저도 여, 열이 안 받거든. 그러니까 나도 팀플은 이상하게 저도 열이 안 받는데 이제 방송 안 키고 일 대 ladder나? 일 대 ladder 이제 하잖아. 일 대일은 지면 너무 열받아 진짜. 뭔가 이게 있어. 아, 그러니까 팀플은 그러니까 내가 나는 이미 어차피 내가 팀플 잘하는 거 알아서 우리 편이 못해서 지는 건 아는데 이게 일 대일은 진짜 실력 대 실력으로 붙었는데 내가 못해서 진 거니까 인정을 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일 대일이 약간 좀 계열받는다고 이렇게 지면은. 나 바로 도망갔네. 어떤 거요? 혼토 형이랑 저랑 일 대일에서 백 개요? 아, 근데 형님 백 개로 단가는 너무, 예. 백 개로 단가는 너무 작은데요? 이백 개 어떤가요, 형님? 예. 아, 근데 저는 근데 너무 옛날 빌드라서. 아니, 혼토 형 너무 나한테 이제 도전 정신이 너무 투철해져가지고.